안녕하세요. 오늘도 말씀송 이요한입니다. 어, 창세기 이십팔 장 십오 절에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어, 야곱이 어, 브엘세바 고향에서 하란으로 이제 형을 피해서 도망을 가는 여정에 만 하루를 달린 어, 가운데 지쳐서 이제 그만 쓰러져서 잠이 들죠. 그때 어, 돌베개를 베고 잠이 들었던 야곱에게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어, 들려주신 말씀입니다. 지난주 수요일날 연극 야곱 일 부를 내보냈고 이제 다음 주 오는 수요일날 이 부를 내보낼 텐데 여러분 잘 보고 계시죠? 어, 야곱과 관련해서는 정말 제가 하고 싶은 말이 너무 많지만 어, 시간이 다 모자랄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그 정원이 있는 아름다운 집으로 이사를 하고요. 그 다음에 그 다음날 폭설이 내렸는데 몇십 년 만에 어, 경기 고향 지방에 그렇게 눈이 많이 내렸다고 합니다. 세간살이들이 마당에 있었는데 그 모든 것을 다 뒤덮어버릴 만큼 그렇게 눈이 소복히 쌓여 있었어요. 어, 너무 아름다운 세상을 보면서 하나님, 하나님께 뭔가 선물로 제가 뭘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마음을 먹고 있었는데요. 어, 그리고 며칠 있다가 목사님이 저희 집에 이제 이사 왔으니까 심방을 오셔서 기도를 해주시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바로 창세기 이십팔 장을 말씀해주고 계셨어요. 야곱의 이야기죠. 근데 그 말씀을 듣는 순간에 제 머릿속에서 막 곡이 떠오르기 시작했어요. 그게 바로 이제 이십팔 장 십오 절 말씀인데요. 아, 그리고 목사님 가시고 나서 곧바로 악보로 곡을 옮기면서, 아, 이 이제 완성하고, 아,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아, 하나님이 어쩌면 야곱의 이야기를, 어, 희곡으로 받고 싶으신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 듦과 동시에 제 머릿속에서 온통 떠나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로부터 팔 개월 동안 제가 두문불출하고 완전히, 어, 제 방에서 야곱을 완성을 했죠. 그래서 이제 주인공으로 탤런트 한인수 장로님을 모시고, 어, 최선자 권사님 그리고 여러, 어, 이제, 어, 우리 기독교 스타들에게 도움을 받아서 그렇게 작업을 완성해서 아주 재미있게 전국 순회를 진행했었고, 이제는 시즌 투를 준비하면서, 어, 극장에서 여러분들을 만나 뵐 날을 기다리고 있기도 합니다.
자, 이 찬양 궁금하시죠? 어떻게 지어졌을까? 예, 오늘 저도 처음 어, 공식적으로 불러보는데요. 어, 제가 오늘 어, 이 찬양을 할 수 있어서 참 감사합니다. 옛 기억을 떠올리면서 여러분과 함께 나누겠습니다. 악보 보시면서 따라 불러보세요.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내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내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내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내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 한 번 더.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안녕하세요. 여러분, 화요 말씀송 치유 집회에 초대합니다. 장소는?
삼양동 순복음 성문교회.
시간은?
매월 첫째 주 화요일 저녁 일곱 시.
오시는 길은?
지하철 삼양사거리역 일 번 출구로 나오시면 바로 순복음 성문교회가 있지요.
초교파적으로 누구나 오실 수 있으며 말씀송 작곡자인 이요한 감독님의 진행으로 치유받고 응답받는 은혜의 시간으로 꾸며졌습니다.
강헌식 목사님의 은혜가 넘치는 메시지와 나라와 민족을 위한 기도와 환우들을 위한 목사님들의 뜨거운 기도가 있는 곳.
답답하고 걸걸하고 삶에 지친 중장년층들에게 새 힘과 소망을 주는 화요 말씀송 집회에 여러분 많이 오셔서 함께 하시죠. 시월 팔일 화요일 저녁 일곱 시.
순복음 성문교회에서 뵙겠어요.
대단히 감사합니다.
오늘 여러분 어떠셨습니까? 창세기 이십팔 장 십오 절 이 말씀 보면요, 나와 너, 하나님과 나 사이에 너무 또렷한 경계선이 있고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고 우리는 공급받고 하나님이 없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런 존재라는 것을 강조하고 또 작곡도 그렇게 된 것 같아요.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그래서 이 땅은 하나님을 만났던 그 루스가 변해서 베델이 되는데 그곳이거든요. 축복의 땅을 말하는 거죠. 내가 하나님이 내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이야, 우리 하나님 좀 보세요. 내가 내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않을 거야. 얼마나 약속의 말씀이 귀한 말씀인지 모르겠습니다. 음, 저에게도 하나님이 허락한 것이 있죠. 이 말씀송 사역인데요. 네, 이 말씀송 사역을 다 이루길, 이룰 때까지 주님께서 저를 떠나지 않을 것을 믿고요. 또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명 감당하실 때, 또 인내하시면서 여러 가지 주의 사역을 하실 때 하나님이 허락하시기 전에는 떠나지 않을 것이라고 하는 말씀 붙들고 한 주간 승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내가 누워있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네 자손이 땅의 티끌같이 되어 네가 서쪽과 동쪽과 북쪽과 남쪽으로 퍼져나갈지며 땅의 모든 족속이 너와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널 지킬 것이며 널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너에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룰 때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생생한 꿈이었어. 아침 일찍 눈을 떴을 때 난 비로소 나의 하나님을 만난 것을 알았어. 난 내가 베었던 돌을 가져다가 기둥으로 세우고 그거 뒤에 기름을 붓고 베델, 하나님의 집이라고 불렀어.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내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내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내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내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 이 땅으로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 한 번 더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